안녕하세요. 배우 신시아입니다.
시아 씨, 잘 지내셨나요? 이렇게 서울가요대상 시상자로 오게 되니까 되게 반가운데요.
저도요. 오늘 유석 씨 모습이 살짝 낯설긴 하지만 네, 너무 멋있는데요. 아, 근데 유석 씨는 저 말고도 반가운 분이 더 계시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하이보이즈 멤버들 잘 지내셨나요? 이런 시상식 무대에서 만나니까 더욱 감회가 새로운데요. 비록 오늘 저는 무대에 함께 서지 못하지만 오늘은 팬의 입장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유석 씨, 아주 잠깐이지만 하이보이즈의 엄제이로 활동해보신 소감이 궁금한데요. 제가 직접 응원 갔을 때 굉장히 그 무대를 즐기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맞나요?
즐기려고 굉장히 노력한 것 같은데 그렇게 보여졌다니 다행인 것 같고요. 이 자리를 빌려서 옆에서 많이 도움 준 하이보이즈 멤버들과 부족한 저에게 많은 사랑을 주신 팬분들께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시아 씨도 뛰어난 보컬 실력이 있는 걸로 유명하신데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노래 한 소절 하는 거 어떠신가요?
<laughs> 네, 저도 사실 음악에 관심은 많은데 이번에 저희가 함께했던 드라마 OST 달리기 함께했잖아요. 그걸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좋은 음악 들려주시는 모든 아티스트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시상을 시작해볼까요? 지난 한 해 멋진 본업 모먼트를 보여주신 본상 수상자 시아 씨가 발표해 주시죠.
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아니, 지금은 안 했어.